안녕하세요. 오늘은 콩잎쌈 해보겠습니다. 여름철 이때만 먹을 수 있는 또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콩잎쌈인데요. 콩잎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게 또 멸치젓갈인데요. 오늘은 멸치젓갈 양념으로 콩잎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념에 들어가는 채소 준비해서 다져줍니다. 준비해둔 젓갈에 레몬즙을 조금 부어서 섞어주세요. 갖은 양념, 된장, 고추장, 고춧가루, 간장, 매실액 모두 섞어줍니다. 여름철 입맛 없을 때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소박한 밥상이지만 정말 맛있습니다. 멸치젓갈을 곁들인 콩잎쌈 꼭 한번 드셔보세요.